네, 안녕하세요. 9주차 3강 8.2절의 공통 소스 증폭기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진도를 좀 더 나가려고 했다가 못 나가서 여기 지금 공통 소스 증폭기로 내가 바꿔놓을게요. 네. 8.2절, 8.2 공통 소스 증폭기 예제 8.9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8-19에는 E MOSFET, E MOSFET이죠. 그리고 여기가 N이 있으니까 여기 화살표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P에서 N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N 채널이에요. 그래서 N 채널 E MOSFET을 사용한 공통 소스 증폭기이다. 우리 교재는 우리 트랜지스터 BJT 얘기한 거예요. 공통 이미터라고 써 있던데 보니까 이미터를 소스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공통 소스 증폭기이다. V의 GS, 그리고 ID, 그리고 V의 DS, 그리고 교류 출력 전압을 구해라. 단 V의 GS, V의 GS, V의 GS는 4V일 때 IDO는 200mA이고 문턱 전압은 2V, GM은 23mS, VE는 25mS, 25mV이다 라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제 예제를 이렇게 많이 우리가 풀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경우 이 MOSFET이다 라고 하면은 전달 특성 곡선을 이거를 꼭 그려 놓으세요. 이렇게 생각을 꼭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가 V의 TH, V의 GS의 TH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식을 어떻게 풀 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건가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즉 이랬을 경우 얘는 ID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K의 V의 GS라는 함수를 V의 GS의 문턱 전압 TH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한 함수다. 그때 그 비례상수 이렇게 쓰고서 V의 GS는 이제 하나는 주어진단 말이야. 그래 문제가 풀리는 거니까. 4V일 때 ID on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K를 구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전압 분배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거 이제 문턱 전압 이상을 키우려면 이 전압 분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전압 분배에 의한 여기 VHS, 이게 VHS가 되는 거니까, 그 VHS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대입하고 문턱 전압 대입해가지고 K값 구한 거고, 그러면 ID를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물론 이때 이 VGS는 전압 분배 법칙을 이용해 가지고 VDD 있으니까, 여기가 VGS가 여기가 VGS야. 그렇죠?
알죠? 꼭 이런 거 알아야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VGS는 저 전압분배 법칙으로 구하고 ID는 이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좀 수고스럽지만 K값 구해가지고 K값 대입해가지고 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V의 DS는 여기가 이제 이 점을, 이 junction, 이 노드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얘하고는 무관하게 생각하면 돼. 병렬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전압 VDD는 여기 전압에다가 여기 걸리는 전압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로 이렇게 풀어주면 되는 거죠. VDS는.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류 출력 전압은 당연히 V out은 AV의 V의 in이다 라고 하고 AV는 전달 컨덕턴스 GM의 RD 해가지고 이때 이 RD는 교류 해석인 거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저 뭐야 병렬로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죠. RD는 그래서 대문자 RD와 대문자 RL의 병렬 회로로 해서 구해주고 Vin 값 대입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Vin은 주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V의 DS 구하는 거 이렇게 다 해놨는데 V의 DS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먼저 뭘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냐 하면은 요 말을 갖다가 내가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간단하게 해놨어요. 이제 많이 이제 써야 되니까 많이 풀어야 할 것 같아서 일단 첫 번째 V의 GS 구해보도록 하죠. V의 GS는 여기가 게이트고 여기가 소스니까 여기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이야, 그치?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 전압은 여기 같은 라인이니까 여기가 V의 GS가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 얘기는 지금 요 15V VDD로 해서 이렇게 저항 하나 있고 저항 하나 있고 여기 양단 간에 걸리는 전압이네, 그치? 그래서 전압분배 법칙이 성립되는 거야, 그쵸? 그 전압분배 법칙으로 풀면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V의 GS는 R1, 아 이게 좀 지저분해졌는데, 그래서 V의 GS는 R1 플러스 R2 분의 전압분배 법칙 R2에 걸리는 전압인 거니까 R2의 VDD로 이렇게 풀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므로 R1은 몇이냐면 47kΩ이래. 그래서 47. 여기도 8.7, 8.2k니까 여기 플러스 8.2kΩ 10의 3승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R2가 지금 8.2k니까 8.2 곱하기 10의 3승에다가 곱하기 VDD는 15V니까 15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므로 이것도 계산기를 쓰면은 되겠죠.
8.2, 10의 3승은 약분했습니다. 그냥 약분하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약분, 얘는 약분, 이렇게 약분 해주면 되니까 바로 해주면은 8, 아이고, 8.2 곱하기 15, 8.2 곱하기 15 나누기 요거 해주면 되겠지. 괄호 열고 47 플러스 8.2 괄호 닫고 는 2.23이 되겠네. 그쵸? 그래서 얘는 약 2.23 볼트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 한번 확인하면 2. VGS는 2.23V 이렇게 됐어요. 그렇죠? 이렇게 2.23V 나왔다라는 얘기에 답 확인했고요. 다음 두 번째는 뭘 구하냐면은, 그래서 VGS가 지금 몇이 나왔냐면은 VGS 2.3V가 나왔습니다. 2.3V, 2.3V, 2.3, 2.23V, 2.23V, VGS 2.23V, V의 GS는 2.23V다라는 얘기예요. 뭐 구하냐면 VGS는 구했고 이제는 ID 구하면 되겠네. ID는 ID 구하려다 보니 얘는 그 E MOSFET의 전달 특성 곡선을 생각을 하라고. ID는 그래서 V의 GS라는 함수의 제곱이라는 VGS의 제곱이라는 함수를 VGS의 TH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한 함수다라는 것이야. 그치? 이렇게 해서 하라고 했어요. 이 상태에서 주어진 게 ID가 4V일 때 on 되는데 4V일 때 K 써주고 K 써주고 4V일 때 on 되는데 그때가 200mA라는 얘기야. 문턱 전압은 2V래. 2. 그래서 VGS 대입해 준 거고 VGS TH 대입해 준 거야. 여기에 제곱 이렇게 해준 것이죠. 그러면 이건 몇이 돼? 2는 4K가 되지? 4K. 이 값이 몇이라고? 그렇지. ID on이라는 것이야. 그쵸? 이 문제 풀어봤었죠, 우리? 이런 문제 유사한 거. 200mm니까 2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러므로, 아, 요건 좀 길게, 기네. K는 해가지고 넘겨주면은 4분의 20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야. 그러므로 얘는 몇이 돼요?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다 라는 얘기네요. 여기서 우리 교재가 이제 단위까지, K의 단위까지도 표현했는데 이거는 유도 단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유도 단위, 어떻게 유도가 되는 거냐 하면은 전류의 단위는 뭐야? 암페어지, 암페어. 그리고 오른쪽은 K 써주고 요거의 단위는 뭐야? 전압은 볼트지. 볼트인데 여기가 또 제곱이 있지. 그래서 제곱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러므로 K의 단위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암페어 per 볼트의 제곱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암페어 per, 우리 교재에 이렇게 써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볼트의 제곱이다 라고 굳이 이제 단위를 쓰자 하면은 이렇게 쓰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K값 구했어. 이제 VGS가 몇이었냐 하면은 지금 전압 분배가 되어서 VGS가 이거일 때 전류 ID가 어떻게 되는가 그걸 구하라는 얘기인 것이야. 그치? 그러므로 ID는 K는 지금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인 거고 여기에 대괄호 치고 VGS가 몇이냐면 2.23이래. 2.23 빼기 V의 TH는 GS의 TH는 2V. 그래서 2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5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에다가 얘는 2 빼주면 되니까 0.23 이거의 제곱이 되겠네. 그쵸? 이것도 간단히 계산기 써야겠죠? 계산기 쓰면 50 곱하기 50 곱하기 곱하기 전류 구하는 거니까 미리 암페어로 갈 거예요. 그래서 50 곱하기 요거부터 요거만 계산을 하겠습니다. 50 곱하기 0.23의 제곱, 0.23의 square 됐네. 그치? 그 다음에 50을 곱해주니까 는 해주면 되겠네. 는 해주니까 2.645가 나왔어요. 그래서 얘는 2.645, 단위는 뭐야? 그렇지, 미리 암페어. 이런 거 미리 같은 거 사소한 거 실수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2.645 미리 암페어가 구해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ID를 구했습니다. 맞나 확인해 볼게요. 2.645 보면은 2.645 ID는 해서 2.645 미리암페어인데 반올림 해가지고 2.65 미리암페어다 라는 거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다음에 뭘 구하냐면은 이제는 VGS ID 구했어요. V의 DS 구해야겠네. 세 번째 V의 DS는 drain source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이잖아. V의 DS는 그러면 전체 걸린 전압 V의 D에서 빼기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을 빼주면 되지. 그쵸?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는 ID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쵸? Drain으로 들어가는 전류니까. 그래서 VDD 빼기 RD에 RD의 ID다 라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RD라는 것은 지금 여기 그려놓은 써놓은 RD라고 하는 것은 병렬로 이렇게 교류 해석할 때 병렬로 해서 병렬 값으로 여기 넣어줘야 될까, 아니면은 이 대문자 RD로 표현해줘야 될까? 즉 얘가 RD라는 것이 RD로 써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RD로 써줘야 되는 거야? 이 RD는 당연히 RD와 RL의 병렬 값이 이라는 것이야. 그래서 병렬 값을 써야 되는 거야, 이게 대문자 RD로 써야 되는 거야. 그렇지, 이 대문자 RD로 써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직류 해석으로 이거 푸는 거야, 지금은. 이것은 이 소문자 RD는 교류 출력 전압 이거 구할 때만 필요하면 돼요. 그것만 쓰면 되는 거야. 왜? 그때는 교류일 경우에는 얘를 단락시키고 여기도 접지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니까 그게 병렬로 이렇게 하는 것이고, 직류일 때는 여기 차단되어 있는 거냐. 이게 회로 없는 거란 말이야. 여기도 회로 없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만 풀면 된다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직류일 때는 capacitor는 직류 차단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교류는 패스해주고. 그래서 이거 RD로 써야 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VDD는 15V니까 15 써주고 빼기 RD는 지금 3.3kW야. 그래서 3.3 써주고 킬로는 10의 3승. 그리고 ID는 아까도 몇이 나왔냐? ID 값 몇이 나왔을까요? 정신없는더라. 그 값을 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야. ID가 아까도 몇 나왔냐면은 2.65mA가 나왔어. 2.65mA 나왔어요. ID. 그래서 다시 할게요. 뭘 구하는 거냐면 VDS는 V의 DS는 VDD 빼기 R 대문자 D의 ID로 쓰고 이렇게 하고 VDD는 15 그리고 RD는 3.3이니까 3.3kW니까 3.3에 10의 3승 이거, 그 다음에 ID가 이거 나왔으니까 2.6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이거 그냥 10의 3승 그리고 10의 마이너스 3승 약분 그냥 하고요. 요거 그냥 계산기 바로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15 빼기 15 빼기 3.3, 3.3 곱하기 2.65, 2.65 해주면은 요 계산기 쓸 때 3.3 곱하기 2.65가 곱하기를 먼저 하니까 이렇게 그냥 순서적으로 쭉 해도 계산기 써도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해주면 V의 DS는 6.25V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6.255 6.255V가 되겠다라는 것이죠. 그쵸? 그래서 이것은 6.25V다라는 얘기는 여기가 6.25V로서 그 전압에서 직류값에서 교류 전압값이 이제 움직인다라는 얘기인 것이고, 그 6.25V를 커패시터에서 차단해가지고 입력 신호를 부하에서 정확하게 이제 증폭해가지고 표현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답 맞는가 확인하면 6.25 6.25V 나왔는데 여기 6.26, 대략 6.26 반올림 해가지고 6.26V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지금은 왜 안 지워졌을까 이게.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뭐냐 하면 뭐 구하냐면은 교류 출력 전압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쵸? 교류 출력 전압. 교류 출력 전압 V out을 구하는 것이지. V out. V out은 AV의 V in으로 풀면 되는 거야. 그쵸? 당연히 AV는 입력분의 이거 증폭률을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V in에 V out인 거니까 V out은 AV의 V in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이때 증폭률은 유도에 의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도에 의해서 지난주에 유도했죠. GM의 뭐야? 그렇지. RD가 되는 것이고, 이때 RD는 병렬 합성이다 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둬야 되겠어요. 여기에 V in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GM이 몇으로 주어졌냐면 23mm 지멘 또는 23mm 모로 MHOR MH 옴의 약자로 쓰면 되니까 OHM. 그러면 MHO로 쓰면 되는 거지, 그치? MHO로 써주면 되는 거야, 그쵸? 모 이렇게 기호. 자, 그래서 GM은 23mm 지멘이래. 그래서 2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써주면 되고요. RD 값 구해야겠네. 그래서 RD는 RD, 대문자 RD와 RL의 병렬 합성저항 값이야. 그래서 3.3, 3.3 플러스 33에 10의 3승 분의 3.3 곱하기 33 곱하기 10의 3승, 10의 3승 하니까 10의 6승 되는 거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요거 약분하면 여기는 10의 3승 되는 거고, 또 이거 그냥 바로 계산기 쓰도록 하죠.
계산기 쓰면 3.3 곱하기 3.3 곱하기 33 나누기 요거 할래요. 그냥 괄호 열고 3.3, 3.3 더하기 33 괄호 닫고는 3이 되네. 그치? 3 곱하기 10의 3승이니까 3kΩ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3kΩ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그러므로 여기다가 쓰면 GM 값은 여기에 썼고, 그 다음에 RD 값은 3kΩ, 3 곱하기 10의 3승 해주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VE는 몇으로 주어졌냐면 25mS로 나왔어. 그래서 곱하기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10의 마이너스 3승 이건 약분되고, 또 계산기 쓰면 23 곱하기 3, 23 곱하기 3 해줬고, 그 다음에 곱하기 25, 25는 1725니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해주면 얘는 몇이 돼요? 그렇죠. 1.725. 전압 구한 거니까 볼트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 볼트는 RMS 값이야 아니면 최대 값이야? RMS 값이에요. 실효 값이다 라는 얘기야. 여기 Vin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이것은 대부분 실효 값으로 표현해 준다라는 얘기야. 최대 값일 경우에 여기다 M자 써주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그래서 1.725V가 나오겠습니다. 1.725V인데 예, 반올림해서 1.3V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풀어놓은 거 여러분들 또 참고하면 되겠죠. 네. 자, 이제 8.2절의 공통 소스 증폭기는 다 끝냈어요. 이제 8.3절의 공통 드레인 증폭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드레인은 드레인 쪽을 공통으로 잡아 놓은 거야. 그래서 공통 드레인 증폭기는 우리 트랜지스터 쓸 때 여기가 이제 <clears throat> 콜렉터, 여기가 이미터, 여기가 베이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CC 증폭기하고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유사하다라는 얘기야. 이건 NPNTR을 내가 그림을 그려놓은 거고 지금. 그래서 공통 드레인 증폭기는 소스 전압이 입력 게이트 전압과 같고 그리고 거의 같아요. 거의 같아. 이건 공통 drain 증폭기를 좀 이제 우리가 해석을 할 건데 결과적으로 이제 해석하다 보면은 공통 소스 전압이, 공통 소스 여기 양단 간에 걸린 전압이 입력 전압하고 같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위상도 동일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우리는 공통 source follow, 소스가 따라간다라고 는 의미로 source follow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즉 소스 전압이 따라간다라는 얘기야. Source follow. 이런 걸 시험에도 이렇게 가끔 나오는 것 같더라고. 기사 문제나 이런데. 자, 그리고 뭘 따라가냐 하면은 입력 전압을 따라가는 거예요. 입력이 여기 이쪽이었지. 게이트. 게이트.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게이트, 게이트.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source drain 했을 때 입력 전압을 따라간다라는 게 이 소스 전압이 따라간다는 의미다라는 겁니다. 이 단원의 학습 내용, 공통 drain FET 증폭기의 동작 해석을 하는 것이 이제 목적인 거고요. 증폭기 해석, 그리고 전압 이득, 그리고 입력 저항에 대해서 세 가지를 우리가 잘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그림 8-20은 drain 저항이 없는, drain에 이제 지금 저항이 없는 거예요. 저항이 없는 공통 drain, 줄여서 common drain 해가 줄여서 CD라고 얘기를 합니다. CD, JFET이죠. JFET. 증폭기이다라는 겁니다. 여기가 P고 여기가 N이니까 얘는 N채널 증폭기가 되겠죠. Source follow라고도 하며 자기 바이어스 회로를 사용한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JFET은 항상 거의가 다 자기 바이어스를 시키죠. 자기 바이어스 시키고 zero bias는 뭐 D MOSFET일 때는 zero bias 시킨다라는 것이야. JFET은 전달 특성 곡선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동작점 Q가 여기 있는 거니까 이것은 이제 자기 바이어스 시켜가지고 회로를 해석하는 것이었고, D MOSFET은 이렇게 되는 것이라서 요 동작점 Q 요걸 갖다 기준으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얘를 갖다가 제어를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얘는 zero bias를 이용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저 증가형 enhancement amplifier는 증폭기는 이 문턱 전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얘는 전압 분배 바이어스를 사용을 했었죠. 오케이? 그래서 자기 바이어스 회로를 사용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자기 바이어스를 사용을 한다라는 얘기예요. 즉 여기에 걸린 전압은 여기 걸린 전압, 여기 걸린 전압이 VG가 되는 거지. 여기가 VG고 여기에 걸린 전압은 여기에 걸린 전압 플러스 마이너스 V의 GS 플러스 여기에 V의 S 이렇게 해서 표현한다라는 얘기죠. 전류 ID가 이쪽으로 쭉 흐르는 거로 표현해가지고 우리가 식을 막 썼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요거 이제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구분하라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자기 바이어스 회로를 사용한다.
입력 신호는 결합 커패시터 C1을 통해서 입력 신호는 우리 JFET, 공통 소스 증폭기하고 동일해요. Capacitor를 결합 capacitor 사용한다라는 거고, 또 출력단도 여기가 출력단을 쓰는 것이지 여기는 그냥 바로 저항 안 쓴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출력단에다가도 결합 capacitor를 달아준다라는 얘기예요. 뭐가 없어? 근데 여기는 바이패스 capacitor 그게 없어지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공통 드레인 증폭기는 이렇게 C1을 통해서 게이트에 공급되고 출력 신호는 C2를 통해서 부하 저항에 연결된다라는 것이에요. 오케이? 네. 전압 이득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은 전압 이득 여기까지 하죠. 그리고 요걸 또 수식도 풀어주고 하려면 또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다음 주에 공통 드레인 증폭기 요거 한번 더 설명하면서 해야겠네. 뭐 또 까먹을 수도 있을 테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공통 드레인 증폭기부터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8장을 다음 주에는 끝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네.